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모두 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리지와 차랑차랑의 리지. 아, 머리 십육 인치 카랑이 내 앞이시거든요.
카랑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요, 우리 카랑이와 함께 여러분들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고 너무너무너무 사고 싶어하는 바로 그 브랜드! 어디죠?
카랑이!
야, 브랜드인데?
카랑이 브랜드.
우리 카랑이 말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렇지, 우리 비엠더블유의 오월 프로모션이 왔습니다.
BMW!
조금이라도 싸게 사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인터넷도 찾아보고 서울에 계신 분이 저기 지방, 전주 막 지방까지 전국구로 찾아가시더라고요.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오월달 BMW 프로모션을 찍게 됐습니다. 예! <laughs> 자, 지금부터 내가 원하는 차량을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아래쪽에 있는 구매 링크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차량명과 연락처, 이름, 거기에다가 리지가 간다 이벤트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라면 그거까지.
연락처?
그럼 저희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BMW 차량을 전국구 수배를 해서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BMW 프로모션 시작하겠습니다. 고고!
고고! 언니 하나 빼먹은 거 있어. 장기 렌트 추가 할인.
뭐, 뭐? 아, 자, 여러분들 BMW 같은 경우에는요, 장기 렌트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가 할인까지 들어갑니다. BMW 프로모션 공개하겠습니다. 고고!
고고!
먼저 일 시리즈입니다. 일일팔 디 조이부터 M스포츠 패키지가 있는데요. 육백팔십만 원에서 칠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삼천구백만 원대부터 사천육백만 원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재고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출고는 조금 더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지만 할인율이 조금 줄어든 차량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는 이일팔 디와 이삼오 아이 드라이브를 볼 수 있는데요. 사천칠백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로 조금 할인율이 줄긴 했지만 칠백오십만 원에서 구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일팔 디 같은 경우에는 이 할인 프로모션을 적용하게 된다면 삼천만 원 후반대로도 구매가 가능하겠네요. 이번에는 BMW 삼 시리즈입니다. 우리 많은 한 이십, 삼십 대 되는 분들이 선호하는 차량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요 삼 시리즈의 경우 삼이공 디 경유 차량이 팔백만 원에서 구백이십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오천사백만 원에서 육천이백만 원 정도 가격에서 할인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 우리 삼 시리즈 많은 분들이 찾고 있기 때문에 재고 찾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자, 그리고 삼 시리즈 휘발유 차량은요, 역시 칠백삼십만 원에서 구백팔십만 원까지 할인이 적용되고 있는데요. 오천이백만 원에서 육천칠백만 원 정도의 가격에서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지만 마찬가지로 재고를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디젤 차량과 휘발유 차량 모두 빠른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사 시리즈입니다. 사이공디는 칠백만 원 할인이 되고 있고요. 사이공아이는 육백만 원이 할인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계시는 몇 시리즈?
오 시리즈?
오 시리즈입니다. 자, 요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요, 요 휘발유 차량 모델이 칠백오십만 원에서 천삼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 가능하고요. 차량가 육천사백만 원에서 팔천백만 원 정도 가격에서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데, 특히나 이 오삼공이 차량의 경우에는 천삼백오십만 원으로 굉장히 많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 오삼공이를 구매하시려는 분들 지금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디젤 모델도 구백에서 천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티 차량이죠. 육 시리즈입니다. 이제 육이공디 지티의 경우 구백오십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가솔린 모델의 경우에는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칠 시리즈입니다. 칠 시리즈는 칠삼공디 그리고 칠삼공엘디까지는 조금 낮은 할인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칠사공디 모델이 이천삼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 가솔린 모델은 여기에다가 삼백만 원이 추가 할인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칠사공디 M스포츠 패키지도요, 이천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할인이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팔 시리즈입니다. 팔사공아이가 이백만 원부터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팔사공디 엑스드라이브 M팩 그랑쿠페는 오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우리 승용차 라인으로 일 시리즈부터 팔 시리즈까지 보셨고요. 이번에는 에스유브이 라인 시작하겠습니다. Go go!
Go go!
이번에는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엑스원 차량이죠. 엑스원은 할인율이 굉장히 높은데요. 현재 팔백만 원에서 천오십만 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공아이 엑스드라이브 엑스라인 스페셜 에디션 차량의 경우, 이름이 너무 길었어. <laughs> 자, 이 차량은요, 차량가가 사천구백구십만 원으로 거의 오천만 원대인데요. 자그마치 천오십만 원을 할인해 준다고 해서 삼천만 원 후반에서 사천만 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엑스투 차량입니다. 엑스투는 구백에서 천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엑스투 이공아이 드라이브 어드밴티지 모델은요, 차량가가 오천이백만 원인데 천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엑스투도 사천만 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우리 사천만 원 초반대의 BMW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엑스원과 엑스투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엑스쓰리입니다. 엑스쓰리는 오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엑스쓰리 삼공디 엑스드라이브의 할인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공디 엑스드라이브 M스포츠와 이백만 원 정도의 차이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조금 더 높은 사양인 삼공디 엑스드라이브를 탑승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십 아이와 삼공이 모델은 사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엑스 포 차량입니다. 엑스 포는 삼백팔십만 원에서 팔백삼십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할인율이 이전보다 조금은 더 올라온 편입니다. 너가 X 해. 내가 파이브 할게. 이번에는 파이브 차량입니다.
X
자, 엑스 파이브 삼십디는 이제 오백에서 칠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사십디 차량은 이백만 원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삼십디 X라인의 칠 인승 모델은 칠백오십만 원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칠 인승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은 기회일 것 같고요. 또 사십아이도 이백만 원, 사오이 모델도 오백육십만 원에서 칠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비엠더블유에서 남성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차량이죠. 바로 식스입니다.
X
우! 자, 요 많은 분들이 드림 카로 요 엑스 식스 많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차량은 현재 이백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정확히는 삼십디부터 사십아이까지는 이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지만 오십아이 엑스드라이브 모델의 경우에는 천삼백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 에스유브이의 가장 큰 차량이죠. 바로 비엠더블유의 엑스
세븐.
세븐입니다. <laughs> 이제 엑스 세븐 역시 이백만 원에서 천칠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가솔린 모델은 이백만 원으로 고정이 되어 있고 엑스 식스와 동일하게 오십아이 엑스드라이브 모델이 천칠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약간 번외편인데요. 우리 카랑이처럼 머리가 십육 인치 카랑이처럼 머리가 큰 사람들이 타야 되는 뭐야? 자, 우리 BMW 스포츠카 무슨 차량이죠? 바로 지포 차량입니다. 자, 그 차량이 현재 <laughs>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또 우리 BMW 전기 차량이죠. 우리 아이쓰리가 천만 원에서 천오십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하, 이 차량 제가 정말 너무 개인적으로 너무 예뻐라는 차량인데 바로 아이팔 차량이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칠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많은 문 남성들이 사랑하는 우리 비엠더블유의 바로 그 라인입니다. 어, 어떻게 해야 돼? M라인입니다. 자, M라인. 자, 우리 요 M라인. 뭐야, M라인이 아니지 뭐라는 거야? M 모델이죠? 죄송해요. <laughs> 자, 우리 BMW 바로 고성능 라인이죠. M 모델입니다. 자, 엠 투부터 엠 파이브까지 백만 원에서 삼천이백만 원까지 다양한데요. 우리 엠 포가 신형이 나왔죠. 하, 약간 멧돼지 코스러운데 이 엠 포는 되게 예뻐, 여러분. 그런데 이 엠 포 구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엠 포 구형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백만 원을 할인해 준다고 이 구형은 사자마자 감가가 좀 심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신형은 백만 원 정도 이제 할인이 가능하지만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구형의 감가 때문에 신형을 구입하시는 것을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엠 파이브 컴페티션은 차량가가 오른 만큼 이천만 원으로 많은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너무 멋있는 차량 우리 엠 팔은 삼천이백만 원으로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직 남은 모델이 있어요. 무엇이죠?
엑스엠 모델.
네, 우리 에스유브이의 고성능 라인이죠. 우리 엑스 쓰리 엠은 천팔백육십만 원, 엑스 포 엠은 천팔백오십만 원, 엑스 파이브 엠은 천칠백오십만 원, 엑스 식스 엠은 천칠백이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리지와 함께, 카랑이와 함께,
사랑이와 함께
자, 우리 비엠더블유의 오월 할인 프로모션 알아봤는데요.
오월 알아봤는데요.
예. 자, 일단 이 오월 프로모션으로 봤을 때 조금 할인율이 많다 싶은 차량들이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오 시리즈, 엑스 원, 엑스 파이브, 이렇게 다 엑스 식스, 엑스 세븐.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차량인데요.
지금까지 이렇게 리지와 카랑이와 함께 비엠더블유의 오월 프로모션 알아보셨는데요. 영상을 보신 분들 아래 구매 링크 통해서 원하시는 여러분들의 차종, 이름, 전화번호, 그리고 리지가 간다 이벤트 신청까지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상담 문의 남겨주시는 대로 전국구 딜러사들을 통해서 가장 좋은 할인율과 빠른 출고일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지와
사랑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근데 수배는 나쁜 사람 잡는 거 아니에요?
음. 헉!
돈 받고.
<laughs> 전국 구수배. 비엠더블유 약간 불자동차.